안녕하세요. 복지정보, 생활정보, 건강정보부터 돈이 되는 일상생활들의 팁까지 정확한 정보로 꼼꼼하게 체크해서 빠짐없이 살펴봐드리는 복지도우미입니다. 오늘 영상도 대한민국 모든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영상이길 바라면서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구독, 좋아요 설정하시면 빠른 정보 알림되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실 거예요. 최근 정부와 보건복지부의 공식 발표에 따르면 2025년에 이어 2026년과 2027년에도 생계급여 및 의료급여 제도의 대대적인 변화가 예상됩니다. 2026년부터는 기존보다 훨씬 더 많은 국민이 기초생활수급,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의 지원 대상에 포함될 수 있도록 기준이 지속적으로 완화됩니다. 2026년에는 중위소득 기준이 추가로 상승할 예정입니다. 2025년 기준 중위소득은 1인 가구 239만 2013원, 2인 가구 393만 2658원, 3인 가구 502만 5353원, 4인 가구 609만 7773원 등으로 발표되었는데요. 급여별 선정 기준은 생계급여는 기준 중위소득의 32%, 의료급여는 40%, 주거급여는 48%, 교육급여는 50% 이하일 때 해당됩니다. 예를 들어 1인 가구의 경우 생계급여 선정 기준은 월 76만 5,444원, 2인 가구는 125만 8,451원, 3인 가구는 160만 8,113원, 4인 가구는 195만 1,287원까지로 산정되어 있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이미 매년 8월 1일까지 다음 해의 생계, 의료, 주거, 교육급여 선정 기준 및 최저 보장 수준을 공표하도록 하고 있으며 2026년 기준 중위소득도 2025년보다 인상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에 따라 매년 자동적으로 생계급여의 선정 기준도 함께 올라가며 실제 수급 대상 인원이 해마다 증가하는 효과가 발생합니다. 특히 2026년에는 기준 중위소득의 33%에서 34% 수준까지 생계급여 선정 기준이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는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2027년에는 이 기준이 35%까지 상향될 수 있도록 정부가 중장기 로드맵을 갖고 있습니다. 부양의무자 기준의 폐지는 2026년에 더욱 본격화될 예정입니다. 부양의무자의 연간소득 기준은 1억 3천만 원, 일반 재산 기준은 12억 원으로 확대되어 단순히 가족 구성원의 소득이나 재산 때문에 지원에서 탈락하는 사례가 크게 줄어듭니다. 특히 본인이나 가족 중에 중증장애인이 있을 경우에는 아예 부양의무자 기준을 적용하지 않는 방향으로 정책이 강화될 예정이어서 실제로 장애인 가정의 복지 사각지대 문제가 획기적으로 개선됩니다. 예를 들면 과거 연봉 1억 1천만 원인 자녀가 있어 탈락했던 노인도 이러한 개선안으로 인해 다시 수급 자격을 얻게 됩니다. 의료급여 제도도 큰 폭으로 확대됩니다. 2026년부터는 의료급여 본인 부담률이 조정되고 건강생활 유지비가 인상될 예정입니다. 현재 월 6천원 수준에서 더 높은 지원액으로 상향되어 실질적으로 의료 이용에 소요되는 비용 부담이 더욱 줄어듭니다. 또한 현재 일부 지역에 시범 도입된 재가의료 및 통합돌봄 사업이 2026년부터는 전국 단위로 확대되어 병원 방문 없이도 집에서 의료진의 방문 진료, 식사, 이동, 간호, 건강상담 등 다양한 돌봄 서비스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미 시범 지역에서 80% 이상의 만족도를 보인 만큼 전국 확대 시 실질적인 복지 체감도 크게 상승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자동차와 재산 보유 기준 역시 계속 완화되어 자동차는 2000cc 이하 또는 500만 원 미만 차량까지 소유 가능, 일반 재산 기준도 지속적으로 조정될 예정입니다. 이러한 변화로 인해 기존 자동차 재산 보유로 인한 탈락 사례가 점차 사라지고 실질적인 소득, 재산 상황만으로 대상자를 결정하는 합리적인 복지체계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주거급여와 교육급여, 긴급복지지원 제도까지 포함한 기초생활보장제도의 전반적 문턱이 낮아지면서 앞으로는 실제로 도움이 필요한 이들이 더 쉽게 복지에 접근할 수 있게 됩니다. 주거급여는 임차료 상한 현실화 등으로 인상될 뿐만 아니라 교육급여 역시 저소득층 가정 학생들에게 실질적인 수혜가 확대됩니다. 정부는 2026년에서 2027년까지 이 같은 개선안의 단계적 시행을 지속할 것을 공식적으로 천명했습니다.
예를 들어 과거에는 자동차가 있어서 가족이 있다는 이유, 자녀 소득이 많다는 이유만으로 복지에서 배제됐던 중장년층, 노인, 장애인, 한부모 가정까지 앞으로는 모두 실제 소득과 재산만으로 심사되어 생활이 어렵다면 공적 지원을 받을 길이 열리게 됩니다. 실제로 복지사각지대 해소라는 정부 목표에 상당히 부합하는 변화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또한 긴급복지지원제도도 기준 중위소득 인상, 재산 한도 완화 등으로 실직, 사고, 자연재해 등 위기 상황에서 더 많은 국민이 신속하게 지원받을 수 있게 됩니다. 2026년 이후에는 현장에서의 신속 처리, 대상자 확대, 지원 항목 다양화 등이 두드러질 전망입니다. 2027년에는 정부의 공식 발표에 따라 생계, 의료급여의 선정 기준이 중위소득 35%까지 상향되고 부양의무자 기준도 완전히 폐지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이는 대한민국 복지제도 역사상 가장 과감한 변화로 이제는 누구나 실질적인 저소득층이라면 가족, 재산, 자동차 등 여러 장애 요인 없이 생계와 의료 지원을 합법적으로 받을 수 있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이처럼 2026년, 2027년으로 갈수록 제도 문턱이 낮아지고 복지 사각지대가 더욱 좁아지는 것은 정부의 지속적인 정책 방향에 따른 필연적인 변화입니다. 앞으로 실제로 내 소득과 재산이 어느 선인지, 정부의 최신 지침이 언제부터 어떻게 적용되는지 꼼꼼히 챙기시고 탈락 경험이 있거나 조건 때문에 망설였던 분들도 다시 한번 적극적으로 문의, 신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혹시 시청자 여러분은 이번 제도 변화 중 가장 기대되는 부분이 무엇인지, 기준 완화로 인해 달라진 점이나 궁금한 사항이 있는지 댓글로 나눠주시면 실제 현장 경험과 추가 해설을 영상에서 다뤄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유익한 영상이었다면 소중한 분들께 공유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